어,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죠? 어, 제가 갑자기 없어졌었어요. 저에게 애정을 갖고 구독해주신 분이 한 분이라도 궁금해하시면 안 되니까. 어, 제가 처음에 뭣도 모르고 유튜버를 시작했어요. 그냥 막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. 계획을 세우고 하다 보면 일주일에 세 개씩 내가 꾸준히 올리고 싶다라는 목표를 세우게 된 거예요. 신랑도 재택근무를 하고 아이도 유치원을 안 가고 제 스스로 막 지치는데 예민해지고 까칠해지는 거를 주위 사람들이 다 느끼더라고요. 한 달을 막 그렇게 업로드를 한 열일곱 개 정도를 해요. 유튜버 하시는 분의 조언도 듣게 됐어요. 그래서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잘 될 거야. 너무 감사하죠. 제가 가려고 했던 길과 좀 달라지면서 아, 어떻게 하지? 막 흔들리는 거예요. 그때 너무 복합적으로 좀 힘들었었나 봐요. 애기한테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전해지니까 아, 이건 아니다. 다시 잘해봐야 되겠다. 이제 유튜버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계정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개인 계정에서 브랜드 계정이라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옮기는 과정에서 다 날아간 거예요. 그래서 발끝으로 피가 다 빠져나가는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. 아, 내가 다시 잘해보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됐지? 그래서 지금 여기서 혹시 보시는 분들 있으면 이 계정을 전환하실 때 그냥 한 개의 자료를 가지고 보고 그냥 막 하지 마시고 댓글도 찬찬히 읽어보시고 옮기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 구독자분 영상 다 없어지고 다시 계정을 만들었어요. 이번 주부터 새롭게 업데이트를 하면서 제 배사임당 채널을 더 예쁘고 저답게 꾸며나갈 계획입니다. 제 거를 다시 찾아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걸 하는데 어, 눈물 날 것까지는 아닌데 <clears throat> 또, 아, 친구 중에 네가 유튜버니까 블루라이트가 눈에 안 좋으니까 이거 끼고 해라 하면서 안경을 막 사주고 했어요. 안경 끼고 올게요. 진짜 이제 다시 시작하면 된다 이렇게 힘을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이제 다시 잘 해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지켜봐 주시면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